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입니다. 적중하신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홍프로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홍프로 가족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월 팔일 해외 축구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되 글림트 대 에스케이 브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보되 글림트는 전반적으로 브란과의 대결은 다득점 양상이 강한 편이다. 두 팀 모두 중원이나 공격력에서 상위 레벨의 팀이니 당연한 결과라고 할 수도 있을 것이다. 최근에는 브란 상대로 이 무 일 패로 좋지 못한 이유도 난전 상황이 잦았기 때문이다. 올 시즌에도 오히려 공격 스탯은 브란에게 밀리는 것이 많은데 근소하게나마 빅찬스 미스나 평균 득점은 보되글림트가 더 앞서는 편이긴 하다. 이어서 브란은 올 시즌 박스 안터치나 빅찬스 메이킹에서 모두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 어떤 면에서 보면 보되 글림트보다도 더 공격적인 스탯이 좋다고 할 수 있는 전력이다. 다만 그만큼 빅찬스 미스도 많은 편이고 결정적으로 올 시즌 상위 전력을 만나는 매치에서는 부진한 모습이다. 올 시즌 육 위 이상의 팀을 상대로는 단 한 번의 승리도 기록하지 못했는데 따라서 브란의 스탯이 거품인 것이 아닌가 의심해볼 여지는 있다. 브란이 리그에서 가장 기대득점이나 공격적 스탯이 좋은 팀이라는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강호들과의 경기에서는 밀리는 경우가 잦고 평균 득점이나 빅찬스 성공률에서는 오히려 보되 글림트가 브란을 앞서고 있는 모습이다. 보되 글림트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몰데 대 릴레스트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몰데는 홈에서는 자신들이 주도하는 상황을 자주 만드는 편인데 이 때문에 홈에서 되려 실점률이 높아지는 부작용은 있다. 원정에서는 오 실점이지만 홈에서는 열한 번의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다. 하지만 안정적으로 점유를 가져가면서 화력을 상대에게 투자하는 능력은 좋은 편이라고 보는 것이 좋겠다. 이어서 릴레스트롬은 특징은 속공이라고 볼 수 있다. 따라서 원정에서 전반적으로 강한 모습을 자주 보여주는 팀이라고 할 수 있겠다. 다만 릴레스트롬이 전반적으로 올 시즌 원정에서 강하지만 이는 상위 전력을 아직 만나지 않았기 때문으로 볼 수도 있을 것이다. 지난 시즌에는 홈과 원정을 가리지 않고 사 위 이상의 팀을 상대로는 일 무 칠 패로 상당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몰데가 안정적으로 점유를 가져가면서 화력을 투사할 수 있는 팀이라고 본다. 물론 상대의 역습 성향을 무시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지만 릴레스트롬은 득점력과는 별개로 상위권 팀에게 상당히 약점을 드러냈던 편이기도 하다. 몰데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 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우게순 대 사릅스보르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하우게순은 상대 박스를 공략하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점이 문제가 될 것이다. 올 시즌에도 이백삼십삼 회의 터치는 리그 최하위 수준이기도 하다. 사실 하우게순이 상대 압박에 대응하는 능력이 상당히 모자라기에 수비적으로도 아주 안정적인 팀이라고 보기는 어렵다. 그나마 샤릅스보르그가 공격에서는 할만한 상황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보는 것이 자연스러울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사릅스보르그는 침투나 상대의 공격 조립에 매끄럽게 대응하는 팀은 아니라고 본다. 다만 중앙에서의 장악력이나 점유를 유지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상대를 공략하는 능력에서는 하우게순보다는 우위라고 볼 수 있을 것이다. 실제로 최근 다섯 경기에서도 일 승 사 패로 부진한 축에 들지만 무득점으로 물러난 매치는 한 번도 없는 모습이기도 했다. 하우게순과 샤릅스보르그 모두 수비적으로는 크게 돋보이지 않는 유형이다. 다만 샤릅스보르그가 점유나 공격성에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는 면모는 있다고 보고 있다. 박스 타격 능력에서는 원정팀의 우위를 기대해 볼만한 매치업이다. 사릅스보르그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함캄 대 트롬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함캄은 홈에서도 그다지 경기를 지배하지 못하는 편이다. 오히려 라인을 극단적으로 내리고 평균 점유율이 홈에서도 삼십칠 퍼센트 수준에 그치는 모습이다. 결국 롱킥 한 방으로 상대 뒷공간을 노리는 식으로 운영한다고 할 수 있겠다. 다만 롱패스의 성공률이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는 편이기도 하고 트롬쇠도 원정에서는 중앙에 블록을 세우고 굳혀버리기에 통하기 어려운 전술이라 볼 수 있을 것이다. 이어서 트롬쇠는 원정에서는 중앙 블록이나 쓰리백을 가동하고 잠구어버리는 성향이 짙다. 따라서 원정에서의 공격력은 그다지 힘을 쓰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다만 트롬쇠의 문제는 수비력이다. 지난 경기에서도 피케이 실축이 아니었다면 승리는 불가능했을 것이고 원정에서는 조금 낫다고 하지만 다섯 경기 팔 실점도 좋다고 보기엔 어려움이 따르는 게 사실이다. 두 팀이 소극적으로 가면서 롱킥만 뻥뻥 날려대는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물론 트롬쇠가 상당히 박스 내 실점이 많기는 하지만 함캄이 이를 공략하기에는 정교함이나 롱킥의 정확도가 낮은 편이라는 게 변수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오슬로 대 바이킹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슬로는 전반적으로 홈에서 약한 모습을 보이는데 일단 속공 상황에서 강한 점과 전반적으로 상대의 공세를 일차적으로 차단하기에는 중원의 선수들이 너무 공격적이라는 것이 문제다. 렌스치가 중원에서 경기를 풀어주는 역량을 보여주기는 하지만 파트너인 하르테스도 수비에 특화된 전력은 아니라고 보는 것이 편하다.
렌스치도 열한 경기 한 골로 찬스메이킹에 비해서 골문을 직접 타격하는 것에는 능하지 않다. 이어서 바이킹은 최근 골 기록이 매우 좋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도 모두 멀티 득점을 기록하고 있다. 중앙을 장악하고 측면을 통과하는 식의 플레이를 선호하는데 윙어인 트리피크가 올 시즌 보여주는 활약이 상당하다. 올 시즌 가장 많은 빅찬스를 만들어내는 자원이 바로 트리피크이기도 하다. 특히 지난 경기에서는 이 득점도 기록하는 등 골문 타격도 충분히 가능한 자원이다. 두 팀 모두 실점 가능성이 적지 않은 편이라는 건 사실이다. 그래도 오슬로는 전반적으로 중원에서의 저지력에 기복이 있는 상황이고 미드필더의 박스 타격 능력도 특출난 편은 아니다. 바이킹의 경우는 빅찬스 메이커이자 골문 타격도 가능한 윙어에게 공을 전달하는 상황에서는 기대를 해볼 만한 상황이 나올 수 있다. 바이킹 승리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로 로센보르 대 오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로센보르는 점유를 가져가는 모습은 보여주는 편이다. 사실 로센보르는 리그 내에서도 상당히 명문인 전력이다. 따라서 플랜 A 자체가 수비와 역습으로 가는 경우는 많지 않다. 다만 그 효율을 잘 못 내고 있다는 점이 문제다. 특히 공이 뒤에서 돌면서 상대 골문을 타격하는 양상을 잘 만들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아쉽다. 현재 리그에서 기록하고 있는 평균 득점 순위는 칠 위 정도의 위치에 있기도 하다. 이어서 오드는 원정 플랜은 공격력 포기라고 할 수 있을 듯하다. 일단 평균 점유를 사십 퍼센트까지 뒤로 밀어버리는 양상을 보여주는데 대패를 기록한 트롬쇠전을 제외하면 다섯 경기 사 실점으로 생각보다는 비비는 능력이 있다. 물론 공격 찬스를 잡지 못하는 점은 있지만 로센보르 상대로 한 점이면 꽤 이득이라고 생각할 수 있긴 하다. 사실 오드가 상당히 라인을 내리고 버티는 상황에서는 잘 버텨주는 편이다. 로센보르가 점유를 가지고 가게 될 가능성은 매우 높지만 결국 이를 득점으로 연결하는 상황을 잘 만들지 못한다는 점은 문제라고 할 수 있겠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